자, 여러분 에이프릴 바이오입니다. 에이프릴바이오 오랜만이죠. 제가 일봉상에서 에이프릴바이오 여기서 분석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질 때 걱정하지 마시라고 조정받고 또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15분 봉상에서 제가 특정한 이평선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분홍색 선이죠. 여기 보시면 선에서 반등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고했었죠. 자, 여기 분홍색 선에서 정확히 오늘 여기까지 반등이 힘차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증거 자료 저랑 같이 한번 5초만 보고 오시겠습니다. 금요일날 프로그램이 결국은 뭐 좀 매도를 좀 했었죠. 예, 근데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었네요. 제가 장중에는 이게 37억이었잖아요. 120억 사다가 37억이었는데 조금 4억 정도는 매수를 하면서 마무리가 지어서 금요일날 최종 수치는 이제 외국인이 32억 정도 매수를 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32억이 120억에서 내려온 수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게 좋지가 않다. 좀 그렇게 좀 얘기를 해드렸죠. 그리고 지금은 마이너스 62억입니다. 마이너스 62억을 매도하고 있는데 지금 뭐 28억 정도밖에 반영이 안 됐어요. 외국인이 프로그램이니까요. 그래서 오늘도 좀 좋지 않은 흐름인데 제가 볼 때는 얘네들의 이제 물량의 이동 그런 모습으로 좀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저랑 같이 공부를 해 나가시다 보면 이런 모습이 좀 일부러 깨면서 여기서 물량을 좀 바뀌는구나, 예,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손바뀜이라 그러죠. 손바뀜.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지금 어제의 그러니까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이만큼 슈팅이 나오고 우리가 42,600원 뭐 이런 가격을 지켜주면서 끝이 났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굉장히 큰 손절 물량이 또 나오겠죠. 예, 손절 물량이 나올 거고 지금도 계단식으로 좀 빠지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여기 이 분홍색 선이 지나갑니다. 이 분홍색 선이 240선이거든요. 이 가격을 좀 지켜줄 거지 않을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 생각이 100% 맞는 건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다 100% 믿지는 마시고요. 꼭 도움되는 부분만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하면 꼭 몰빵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걱정돼서 드리는 얘기였어요. 그래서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 부분도 깨지면 이제 2차 투매가 나오거든요. 2차 투매가 나오는 솔직히 지금 가격부터 이렇게 모아가는 흐름이 나오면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결정적인 포인트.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분홍색 포인트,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다. 당시에 40,350원이었네요. 40,350원. 자, 4만 원이었다는 거죠. 4만 원이었는데 지금 가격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대체? 예, 49,000원까지 만 원이 올라왔어요. 예, 만 원이 올라왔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서 제가 이런 부분, 예, 여기서 지켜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좋아요 개수가 10개밖에 안 달려 있어요. 여러분들 이 중에 하나는 제가 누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아요 꾹꾹 눌러주셔야 이렇게 되면 다른 종목에 밀려서 에이프릴바이오 자주 촬영을 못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제가 에이프릴바이오 촬영하지 않는 날도 여러분들한테는 대응 방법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 영상 하단에 쭉 내려오시면요, 여기 있습니다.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구독자 대부분 참여하고 계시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요즘은 회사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저 만나 뵙고 싶다고요. 그래서 저랑 커피 한잔 하고 싶으신 분은요, 이거 누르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과 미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로 방문하시는 분들 꽤 많은데요. 여러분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자, 이 영상이 여러분들 12월 8일 날 제가 남겨드린 12월 8일로 우리 되돌아가 볼까요? 12월 8일이면요, 여기입니다. 여기서 제가 차트가 이렇게 있을 때 제가 남겨드렸어요. 그래서 여기가 깨지면 1차 투매, 2차 투매가 나오면서 뭐라고요? 여기 분홍색 선까지 조정을 주고 여기서 반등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차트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깨고 나서 여기까지 왔죠. 그날 이렇게 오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예, 여기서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 분홍색 선을 이렇게 타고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오늘도 분홍색 선에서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여러분들 최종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분홍색 선이 왜 중요한가, 예, 여기서 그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자료가 다 나와 있어요. 여기 예, 4강인가요? 4강에 한번 펼쳐보십시오. 받으셨죠? 이거 4강에 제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거는 이제 15분 봉에서 분홍색으로 설정한 선이 240선이란 말이죠. 240선. 그래서 에이프릴바이오가 이 240선에서 반등하는 그런 원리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요. 이거 저거 무료로 드립니다, 여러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이 강의 자료, 여기 보이시는 강의 자료 12강이거든요. 한 페이지, 한 챕터당 20페이지 정도나 돼요. 그러니까 다 합치면은 한 300페이지 정도 됩니다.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예, 이거 꼭 받으셔서 지갑에 넣고 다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펼쳐가지고 컴퓨터에 이렇게 꽂아서 이거 쓰시면 됩니다. 예, 이거 복제 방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다른 거, 예, 사진 같은 거 넣어서 다니셔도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꼭 무료로 행사할 때 받아 놓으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요, 여러분들 에이프릴바이오 하면 지금 제가 이만큼 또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여기 이제 살짝 돌파는 나왔어요. 몸통으로 돌파는 나왔고, 우리가 여기 윗꼬리를 조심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예, 그런데 오늘은 여하튼 몸통 여기 좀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46,300원 정도가 어쩌면 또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본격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된다 생각하시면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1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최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디까지 목표가로 가져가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타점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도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전혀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을 누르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번이라고 주시면요, 제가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큰 수익을 어떻게 챙겨드리는지 간단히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영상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자, USB 메모리 카드인데요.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개당 한 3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요것만 달랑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22,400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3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59,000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15만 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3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8,000원 부분입니다. 8,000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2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9월 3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54,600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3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5월 15일부터 얼마요? 자, 16,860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16,860원은요, 여기 22,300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87,000원까지 거의 4배, 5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16,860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16,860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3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6,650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5월 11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3빌리언은요, 6,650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급등이 나와서 한 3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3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6,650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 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새해에 들어서 2026년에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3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3배, 많게는 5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FDA 통과가 99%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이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2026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5배, 6배, 심지어 뭐 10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에이프릴바이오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오늘 프로그램 수급도 매우 좋아요. 거래대금은 한 1,000억 정도 발생을 했고, 그리고 뭐 어디 참여한다는 뉴스도 있어요. 그렇죠. JP모건 매년 1월에 열리지 않습니까? 예, 여기 면역항암제 등 선보일 예정이고, 그리고 여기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바이오 파트너링에 참석을 해서 이런저런 일을 하는데, 그래서 REMAP의 강점을 바탕으로 항체 약물 접합체 면역 항암제 등을 개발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플랫폼 또는 REMAP을 적용한 자체 파이프라인을 선보여서 기술이전 또는 공동개발 등의 성과를 이끌어낼 계획이다. 그래서 우리 바이오주는요, 매년 1월 달을 아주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성과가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외국인 수급도 많이 들어온 상태이고, 지금 연기금도 집중적으로 매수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장 끝나면은 최종 수치가 나올 텐데 아직은 장중이라서 나오지가 않고 있어요. 외국인 수급과 기관, 오늘 외인기관 양매수가 될 것 같습니다. 개인들이 좀 매도했다고 저는 판단이 들거든요. 자, 그래서요, 여러분들 이 에이프릴 바이오는 수급이 좋기 때문에 내일도 프로그램 수급 관찰하시면서 저랑 같이 이거 지켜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걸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USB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3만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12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20페이지에서 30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12강이면 거의 250페이지, 뭐 200페이지에서 한 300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1강입니다. 자, 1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1강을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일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11월 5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IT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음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다가도 고수개미들은 대외 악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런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제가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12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우리는 급등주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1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11%에서 20% 이상 그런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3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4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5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RSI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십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보실 수가 있고, 또 USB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소중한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USB가 한 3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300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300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1,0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